고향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팔 일. 내 고향은 경기도 평택군 청북면 율북리. 먼 옛날에 반나무가 많다 하여 반디라고도 불렀다. 그곳에는 땅이 기름지다. 왜냐하면 논마다 목탄이 많았던 것 같다. 논을 갈아엎으면 썩은 목탄이 드러나곤 했다. 내 나이 오 세 때여서 내 기억에 남은 고향은 단 하나, 논의 목탄뿐이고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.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. 나는 이 노래를 들을 때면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무의미함을 느끼곤 했다. 쓸쓸함마저 느꼈다. 내 고향에는 선산이 있다. 내 아버지와 엄마가 합장되어 있다. 얼굴조차 기억 안 나는 아버지와 합장하던 그날은 하얗게 눈이 쌓인 논두렁 밭두렁을 엄마의 관을 둘러맨 사람들이 불평 없이 산 중턱을 올라서고 아버지의 묘를 파헤치고 엄마를 합장하는 동안 난 그동안 며칠 동안 참았던 울음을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그곳에서 난 기절하고 말았다. 그 후 나는 결코 엄마를 생각하며 또다시 울지 않았다. 엄마가 돌아가신 후 단 한 번 남편과 엄마를 찾았다. 아무런 감흥이 없었다. 그저 엄마에 대한 죄송스러움만, 그리움만 공처럼 부풀어지고 내 가슴 속에 굴러다니고 있었다. 내겐 그리워하는 고향이 없다. 나는 생각한다. 내게도 고향의 달콤함을, 그리움을 느끼고 싶다. 이제 내 나이 칠순이 훨씬 넘었지만 복숭아꽃, 살구꽃, 아기 진달래, 물 맑고 새우는 아름다운 내 고향을 만들고 싶다. 어느 곳에 내 고향을 만들 수 있을지 나는 모른다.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. 함께 하고픈 사람들과 봄이면 달래, 냉이, 꽃다지, 쑥개떡 만들어 먹으며 절 따라 피는 꽃을 따서 꿀차 만들어 한가로운 오후 따끈한 차 한잔.
저녁이면 구수한 된장찌개와 산나물의 향연. 아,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진다. 어디에다 내 고향을 만들까? 어디에다. 헬렌 조 베인즌. 타지에서 홀로 살고 계신 사랑하는 엄마의 글입니다. 지금은 한국 방문으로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. 이모와 함께 고향도 다녀오셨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